를 달리던 차가 가로등을 들이받고 불이 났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가 사망했으나 2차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새벽 3시쯤 서울 동부간선도로 군자교 인근에서 주행 중이던 차량이 가로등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충격으로 차량이 심하게 파손되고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빠르게 출동하여 불을 진압했지만 운전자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이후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1시간 반쯤 후 충북 괴산의 한 돼지 농장에서 또 다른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3시간 동안 지속되며 농장 건물 전체가 타버렸고 수백 마리의 돼지가 모두 사망했습니다. 화재의 원인은 전기적 문제로 의심되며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오전 10시쯤 강원도 횡성의 한 사방댐 근처에서 트랙터가 물에 빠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는 한 남성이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는데 신고자는 해당 남성이 어제 저녁 이후 연락이 닿지 않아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사망자의 정확한 사인과 사고 경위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